안녕하세요. Anyway Be Ready 채널입니다. 중학 영어 작문 writing 기초 두 번째 시간으로 과거 시제 알아볼게요. 중학생 기초 writing 오늘 알아볼 건데요. 과거 시제 알아볼게요. 저번 시간에는 비동사하고 일반 동사의 현재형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과거형. 자, 과거형 진행하기 전에요. 공부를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하시려면 자, 여기에 보시면 동사의 3단 변화 100개 리스트를 제가 영상으로 이전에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먼저 보시고 거기에 있는 동사를 다 암기하신 후에 이 강의를 들으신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문장 만드시는 연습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3단 변화를 이미 아시는 분은 그냥 진행해 주셔도 괜찮고요. 과거 형태를 아직 잘 모르신다면 여기에 나와 있는 영상 시청을 해주세요. 그리고 암기까지 해주시면 더 좋겠죠. 자, 그래서 비동사의 과거 형태 문장을 어떻게 만드는지, 일반 동사 과거 형태의 문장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바로 진행을 할게요. 자, 중학생 기초 writing, 비동사하고 일반 동사의 과거 형태, 문법적인 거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저번 시간에 현재형일 때 차이점 조금 구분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규칙은 같습니다. 대신 이제 과거 형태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비동사 먼저 보시면은요. 현재형은 자, am, are, is 했던 거 기억하시죠? 자, was는 어떨 때 사용을 하냐면 am하고 is 요 두 개일 때는 was를 사용한다고 했고 are일 때는 단어가 were로 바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현재형, was하고 were은 과거 형태 이렇게 바뀌겠죠. 자, 뜻은 비동사는 뭐뭐 하다, 뭐뭐이다 였는데요. 과거 형태로 바뀌게 되면 과거도 뜻이 과거로 바뀌겠죠. 그래서 뭐뭐 했었다, 뭐뭐였었다 이렇게 뜻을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부정문은 not을 사용하는 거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부정문일 때는 not을 사용하는 거. 자, 질문 문장을 만들 때는요. 비동사가 과거 형태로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처음에 나오는 비동사 역시 과거 형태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I was는 was I, you were는 were you, she was, 뭐 he was, it was 이런 거는 was she, was he, was it 이렇게 바뀌겠죠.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도 잠시 살펴볼게요. 일반 동사 저번에 뭐 다자로 끝나는 움직임이 있는 뜻의 동사 단어라고 해서 자, 일반 동사, 비동사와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가 일반 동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과거의 뜻은 뭐뭐다가 아니라 뭐뭐였었다 이렇게 바뀌겠죠. 그래서 자, 동사 단어 살펴보면 저번 시간에 현재형은 go, run, swim, study 여기 현재형이었다면 과거 형태는 이렇게 바뀌죠. Went, ran, swam, studied. 그래서 과거 형태를 다 아셔야 해요. 그래서 일반 동사의 현재형과 과거형, 그 다음에 과거 분사형까지 해서 3단 변화를 제가 예전에 영상 100개 리스트를 컨텐츠 제작한 적이 있는데요. 그거 영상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과거 시제 문장 만드는 연습을 하신다면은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보시고 암기까지 하시도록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일 때 부정문 만드는 거. 자, 저번에 현재형일 때 만드는 거 잠시 설명드렸었는데요. 빠르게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자, 현재형 1인칭, 2인칭, I하고 you일 때는요. Do not을 사용해서 한 단어를 don't. 기억하시죠? 자, 그 다음에 3인칭 현재 단수일 때는 do에다가 es 붙여서 does not 한 단어로는 doesn't 사용하는 거. 예, 기억하시죠? 자, 과거 형태는 그러면 do에다가 과거 형태인 단어를 did를 사용하셔가지고 did not 한 단어로는 didn't. 예, 과거 형태입니다. 자, 질문은 마찬가지로 do가 앞으로 대표로 이렇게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과거 형태로 바뀌어요. 그래서 내가 갔었나? 그러면 did I go? 너는 갔었니? Did you go? 그녀는 갔었니? Did she go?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뒤에 나오는 여기 동사의 자리는 항상 원형을 써주셔야 되는 거, 그거까지는 조금 왜냐면 did you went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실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뒤에 나오는 동사 자리는 항상 원형을 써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앞에서 조금 너무 복잡하게 문법 설명을 드렸었나요? 간단하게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다음에 문장 연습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비동사의 과거형. 자, 주어가 1인칭, 2인칭, 3인칭일 때 좀 구분하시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자, 1인칭 I는 I am, you are, she is, he is, it is. 자, 요건 현재형이었었죠. 그래서 am, are, is는 비동사 현재형. 과거는 am은 was, are는 were, is는 was. 자, 이렇게 변형되는 거 요거는 꼭 기억해 주셔야 해요.
자, 일반 동사의 과거형도 다시 한번 조금 보는데 요거는 이제 그 과거형 만드는 거에 있어서 규칙을 한번 살펴볼게요. 대부분은 뒤에 ed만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동사 원형에다가 뒤에 ed만 붙여주면은 이제 과거 형태로 변하게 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help, 돕다, 도와주다 라는 요 단어는 뒤에 ed만 붙여주면 도왔다, 도와주었다, 과거 형태로 바뀝니다. 자, 이제 스펠링의 규칙을 조금씩 알아볼게요. 스펠링에 마지막 스펠링이 e로 끝나는 단어가 되면요. E에다가 또 ed를 붙여주면 이제 중복이 되기 때문에 e를 하나만 빼주고 하나만 붙여주고 그 다음에 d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live, e로 끝나니까요. 뒤에 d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lived, 살다라는 동사인데요. 살았다, 과거 형태 되겠죠. 자, 여기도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면 마지막 자음, 그 다음에 ed. 자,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요. 단어가 여기에서 단모음, 단모음이라는 거는 모음 하나예요. 그래서 자음, 모음, 자음 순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모음, 자음, 그래서 자음, 모음 하나, 자음 하나 이렇게 마지막에 끝나게 되면은 요 마지막 끝나는 요 스펠링을 하나를 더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ed 이렇게 붙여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stop 마지막 하나 더 붙여주고 그 다음에 ed 붙여주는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음에다가 y로 끝나면 y는 y를 i로 고쳐주고 그 다음에 ed를 붙여준다. 자, 요거는 요 앞에 자음이 와야 돼요. 여기가 만약에 모음이 오게 되면은 얘 또 i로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자음, 그 다음에 y로 끝났으니까 y를 지워주고 i를 쓴 다음에 ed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cry, 울다 라는 동사는 cried, 울었다 라는 과거 형태로 이렇게 바뀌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거는요, 규칙이 적용되지 않아요. 그래서 불규칙 변화 동사라고 따로 조금 외우셔야 해요. 암기를 하셔야 하는데요. 예전에 우리가 앞에서 제가 요거 가지고 예를 들었을 거예요. 단어들이 조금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불규칙 동사들이 조금 의외로 있기 때문에 중학생들 시험에도 자주 나타나기 때문에요. 좀 외워주시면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죠.
자, do는요, did예요. 우리 요거 앞에서 했었죠. 일반 동사, 예, 대표로 이렇게 나올 때 하는 거. Do, did. 자, eat, 먹다는 ate, 먹었다. 이렇게 불규칙으로 바뀝니다. Go는 went. See는 saw. See는 보다죠. 그 다음에 have, had, 가지고 있다. Make, 만들다. 이것도 made, 과거 형태. 그 다음에 come, 오다, came, 과거형. Know, 알다, knew, 알았다. Give, 주다, gave, 주었다. 자, 그래서 요 불규칙 동사는 제가 그 100개 리스트 단어 오늘 계속 <laughs> 이야기하는데 거기에 보면 다 나와 있거든요. 3단 변화, 과거 분사형까지 같이 외워주시면 또 나중에 공부하는데 분사 또 공부하실 때 좀 편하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3단 변화를 조금 먼저 공부하시는 거를 과거형 하실 때는 조금 추천을 드릴게요. 자, 문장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비동사 과거형 비동사 먼저 볼게요. 자, 한국말로 문장이 나오면 영어 문장 맞춰보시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추웠다. 자, 날씨랑 날짜 이런 거 관련될 때는요, 주어 항상 it으로 먼저 시작해 주시는 거. 자, 그러면 It was cold this morning. 그들은 토요일에 도서관에 있었다. 그들은 they로 시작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they were in the library on Sunday. 자, 그래서 비동사 이렇게 앞에 주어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는 거 지금 연습하시는 거예요. 그녀는 매우 예뻤다. 그녀는 she로 시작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she was very pretty. 그는 작년에 학생이었다. 자, 그로 시작하시면 되고요. 그쵸? He was a student last year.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물은 매우 차가웠다. 자, 그 물, 어떤 거를 콕 찍어서 이런 거 할 때는 the를 붙여주시는데요. 그러면 the water 이렇게 시작하시면 되겠죠. The water was very cold. 물은 셀 수 없기 때문에 단수로 이렇게 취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장 만들기 일반 동사 과거형도 같이 한번 볼게요. 일반 동사입니다. 나는 수학 공부를 했다. 공부를 하다라는 동사가 딱 떠올리셔야 돼요. 주어는 나로 시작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I studied math.
자, 동사 studied 과거 형태. 자, 그 다음에요. 버스가 멈추었다. 자, 멈추다 라는 단어가 떠올리셔야 돼요. 멈추다 뭐죠? Stop. 그러면 버스가 주어가 되겠죠. The bus stopped. 우리 앞에서 했던 예, 동사 이렇게 나왔죠. 그녀는 어제 쇼핑하러 갔었다. 갔었다 라는 동사 딱 들어오셔야 돼요. 그녀는 주어는 she로 시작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she went shopping yesterday. 동사 went. 나는 2008년에 하와이에 살았다. 나는 주어고요. 동사는 자, 살았다. 요거 부분 살았다 아셔야 돼요. 살다. 그러면 I lived in Hawaii in 2008. 새가 높이 날아갔다. 날아갔었다. 이미 지나간 거에 대해서, 그죠? 그러면 주어는 새겠죠. 새. 날아갔다, 날다, 날다. 뭐죠? Fly라는 단어 떠오르시나요? 자, fly 과거형. 예, flew. 주어는 그래서 the bird flew high in the sky. 이렇게 되겠죠. 자, 비동사하고 일반 동사 이제는 문장을 같이 섞어서 한번 볼게요. 그래서 맞는 걸로 이제 골라서 비동사를 쓰시거나 일반 동사 쓰셔서 문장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너는 어제 나에게 전화를 했다. 전화를 했다. 자, 동사 형태 문장, 일반 동사 떠오르시나요? 예, call이라는 동사 있죠. 너가 주어니까요. You called me yesterday. 2번. 그녀는 거실에서 책을 읽었다. 그녀는 주어 찾으시고 그다음에 동사, 책을 읽었다 라는 동사 떠올리셔야 돼요. Read라는 동사. 예. 요 read 일단 문장 먼저 볼게요. She read a book in the living room. 자, 요거는요, 과거 형태예요. 책을 읽었었다. 그쵸? 근데 요 동사 read는 조금 예, 불규칙 동사에 속하는데 그것 중에서도 조금 특이한 형태예요. 스펠링이 같아요. 현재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 그런데 발음이 틀려져요. 현재형은 read, 과거는 read, 과거 분사 read. 그래서 read, read, read 이렇게 읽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과거 형태의 이제 문장을 사용하는 거니까요. She read a book in the living room 이렇게 예, 읽으셔야겠죠.
너는 작년에 군인이었어. 그러면 너니까 you로 시작하시고 뭐뭐이었어니까 비동사 사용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You were a soldier last year. You were a soldier last year. 이렇게 쓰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그의 고양이들은 3달 전에 아주 작았다. 아주 작았어. 작다라는 거는 형용사예요. 동사가 아니라. 그래서 뭐뭐였었다라는 거니까 비동사 사용해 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주어를 보시면 그의, 그의, 그 고양이가 아니라 그의 고양이죠. 고양이들까지. 그러면 his cats. 두 마리 이상이니까 복수 형태 써주셔야겠죠. 그러면 문장은 his cats 주어고요. Were 비동사, 예, 과거 형태 were very small 3 months ago. 3달 전에는 그의 고양이들이 아주 작았다. 자, 그 다음에 5번 나는 그때 음료수를 원했었어. 음료수를 원했다. 나로 시작돼야 됐고, 자, 동사는 원했다. 자, 원하다라는 동사 떠올리시나요? Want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I wanted a drink then. 그래서 wanted, 원했었다. 이렇게 문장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중학생 기출 Writing Day 2가 끝났습니다. 과거 시제 잘 이해하셨나요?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과거 시제 문장을 만드실 수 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